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네, 오늘 게임주가 굉장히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국 쪽 판호 신청 재개 기대감에 주가가 게임 쪽에서 많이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 중에 엠게임이라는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는 벤처 기업으로 게임 회사인데요. 본사는 저쪽 가산동 쪽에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주가가 이렇게 조금 상승을 하고 있는데, 저점 부근이었던 2,000원짜리 여기를 터치를 한번 해주고 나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저점을 높여가면서 주가가 상승을 했고, 오늘 이렇게 거래량이 3,800만 주에 거래대금 3,130억가량 터지면서 굉장히 강한 시세를 뿌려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크게 상승을 했죠. 그리고 직전에 고점 거래량을 오늘 단박에 뚫어주면서 굉장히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엠게임 기업 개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PBR이 3.41배, PER가 17.24입니다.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는 게임 회사고요. 대주주는 손승철 외 5인이 17.98%의 물량을 가지고 있는데, 대주주 물량이 그렇게 많지는 좀 않네요. 동사는 소프트웨어 개발, 게임 소프트웨어 등을 퍼블리싱하면서 영위할 목적으로 설립이 되었고요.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으면서 매출액 99.47%가 게임 매출이라고 합니다. 열혈강호, 나이트, 이터널 시티, 영웅, 귀혼 등 엠게임 특유의 컨텐츠를 가지고 있는 게임이고요. 시가총액은 1368억 원입니다. 연간 매출액이 400억 정도 내는데 2020년에는 실적을 좀 잘 냈어요. 아마 이제 열혈강호 모바일 정도 출시를 하면서 이슈가 조금 있었던 것으로 기억이 나는데, 영업이익을 그래도 꾸준히 좀 잘 내고 있네요. 영업이익과 실적이 좀 잘 나고 있어서 매출도 바닥을 찍으면서 주가의 위치도 조금씩 올라가면서 이제 현재 52주 신고가를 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사내 유보율이 400%에 부채 비율은 18%로 재무상의 좀 리스크는 별로 없어 보입니다. 생각보다 의외로 재무 건전성에서 좀 탄탄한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네요. 해당 종목 차트를 보면서 다시 한번 매매 타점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실적이 2020년도에 많이 개선이 되면서 이렇게 주가가 많이 올라갔죠. 어쨌든 실적과 비례하는 것이 주가의 위치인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그동안의 주가의 흐름을 이렇게 채널로 좀 구분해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채널 상단을 터치할 때마다 주가가 좀 조정을 주는 이런 모습을 보였는데, 오늘 그런 룰을 강력하게 돌파하면서 좀 채널 상단에 추세선 상단을 뚫어줬습니다.
굉장히 좀 강한 흐름으로 뚫어줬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돈이 많이 물려오는, 돈이 많이 흡수가 되었으니까 이 돈이 빠져나가기 전에 단기적인 조정을 줄 때 눌림에 매수를 해서 반등이 나올 때 대략 오늘 윗꼬리 자리였던 9,100원에서 매도 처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엠게임의 주봉 차트 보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은 오히려 일봉 차트보다도 좀 더 굉장히 좀 아름다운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8,800원 정도 자리에 직전 매물대 고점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8,800원짜리가 지금 매물대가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주가가 여기를 뚫지 못하고 지금 윗꼬리를 달고 이렇게 밑으로 내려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내일이나 모레 여기 요 자리를 강력하게 뚫어주고 올라간다라고 하면 뭐 직전 고점 자리였던 여기 13,000원짜리까지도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좀 남아 있긴 합니다. 하지만 여기 이제 8,800원짜리를 아직 뚫어주지 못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윗꼬리를 달면서 밑으로 조정을 주는 자리로 대략 한 7,500원짜리까지 내려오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부터 추이를 한번 지켜보시고 여기 8,800원짜리 돌파를 하는지 주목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분봉상에서 오늘 주가의 흐름을 좀 살펴볼게요. 오늘 뭐 굉장히 강한 흐름으로 9,100원 상한가까지 찍고 나서 상이 지금 풀린 상황인데요. 지금 분봉상에서 볼 때 단기적으로 보이는 자리가 이제 여기 7,600원짜리의 매물대가, 작은 매물대가 좀 보입니다. 주가가 만약에 급락이 나오는 경우 이 자리에서 한번 지지를 받고 이렇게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이죠. 어쨌든 오늘 1시 정도부터 주가가 한 방에 급등을 했기 때문에 요 들어온 돈이 나가기 전에 저점 자리를 잘 살펴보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엠게임의 매수와 매도 타점을 살펴보게 되면은 일단 오늘 장 마감까지 아마 상한가가 들어가는지 한번 지켜보시고요. 만약에 상한가로 마감을 하지 못하는 경우에 매수 타점은 7,600원에서 7,400원짜리 구간으로 매수 타점을 한번 잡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이 장 마감에 이 8,800원을 뚫어주면서 상한가로 마감을 한다. 그럴 경우에 내일 오전에 여기서 8,800원에서 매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장 끝날 때까지 지켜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오늘 엠게임을 새로 들어가실 분들이라면 7,600원에서 7,400원을 한번 매수 타점으로 잡아보시고, 현재 엠게임을 보유하고 계신 분이라면 오늘 상한가로 마감을 못한다라고 하면 여기 8,800원에서 전량 매도 처리하는 방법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새로 매수를 진입을 하시려는 분들은 7,600원에서 7,400원짜리 염두에 보시고, 오늘 만약에 8,800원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장 마감에 상한가로 마감을 했다. 그런 경우에는 내일 오전에 여기 8,800원짜리를 매수 타점으로 잡으셔가지고 단기적인 타점 잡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엠게임 장 마감까지 얼마로 마감을 할지 한번 지켜보신 후 내일 오전에 매수 전략 세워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있어서 도움이 되셨다면은 저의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많이 좀 부탁드립니다. 이상 앤트맨의 주식 채널이었습니다.